Holding my breath as I walk to your garden. Everything seems so abandoned. Roses have gone just as high as the mountain. Fireflies glow in the dark. Don't let go now. Somebody's lying. Everyone came to the final revival. It's been a year since we've been here.
천구백사십팔 년 칠월 이승만 대통령이 취임했습니다. 그 이후 그는 정권 연장을 위해 두 번의 개헌을 단행합니다. 하지만 그의 네 번째 취임 뒤에는 삼일오 부정선거가 있었음이 드러납니다. 이 선거로 인해 많은 국민들이 분노했고 마산에서는 이날 선거를 다시 하라는 시위가 일어납니다. 시민들의 분노가 가라앉지 않고 있던 사월 십일일 시위 도중 행방불명되었던 김주열 군의 시신이 머리에 최루탄이 박힌 채로 발견됩니다. 당시 그의 나이 십칠 세, 고등학생에 불과한 나이였습니다. 이에 전 국민은 분노하고 고려대학교 학생들이 사일팔 구국선언문을 발표하면서 또 한 번의 시위를 시작합니다. 그러나 이날 귀가하던 학생들이 정치 깡패들로부터 무차별한 테러를 당하는 사건이 발생합니다. 그리고 천구백육십 년 사월 십구일 약 삼만 명의 시민들이 거리로 쏟아져 나와 저항합니다. 이후 사월 이십오일에는 학생들의 피해 보답하라는 구호를 내건 교수단 시국선언문과 함께 행진 시위가 일어납니다. 마침내 사월 이십육일 이승만 대통령이 결국 사임하게 됩니다.
대통령직을 사임할 것이며.
그리고 오늘 선배들이 피와 땀을 흘려 얻은 민주주의, 그때 그 정신을 기억하며 우리는 다시 한번 모였습니다.
고려대학교 본관 앞에 마련된 화환 앞에서 학생들은 사일팔 희생자를 기리고 있습니다.
나는 사일구 당시에 고려대학교 경제학과 삼 학년 재학생이었어. 그때 이 자리에 오, 지금부터 그로부터 수십 년이 지난 오늘 여기 오니까 감회가 새롭고 또 씩씩한 후배들이.
사일팔 행진에 앞서 중앙광장에 각 단과대가 모여 있습니다.
매년 연례 행사로 진행하는 사일팔 구국대장정이지만 단순히 당일에 뛰고 달리는 행위에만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왜 오십오 년이 지난 지금도 이것을 하는지, 그 당시 선배님들이 한 정신, 자유정의 진리는 무엇이었는지를 생각을 더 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어, 통계학과 팔 학번 이종석입니다. 어, 학교 다닐 때 참석해보고 중간에 이렇게 많이 그 마음은 있었는데도 못 왔다가 어, 일 호학번으로 입학한 우리 삼십 년 후배로 입학한 우리 아들이랑 같이 한번 뛰어보고 싶어서 오늘 참여했습니다. 우리 아들도 인사 한번. <laughs>
네, 컴퓨터학과 일 호학번 이관우입니다. 아, 그 고려대학교가 원래 역사가 이렇게 깊은 그런 학교인데 아버지시기도 하지만 삼십 년 선배님이랑 같이 구국대장정 뛰고 싶어서 이렇게 참석하게 됐습니다.
천구백육십 년
총학생회 사회연대국장의 기조 발표와 함께 사일팔 구국대장정이 시작됐습니다.
살아가는 우리가 외쳐야 할 구호로 바꿔서 외치게
세월호 참사에 희생된 국어교육과 공팔학번 고 전수영 양의 어머니가 자리를 함께하기도 했습니다.
하겠습니다. 먼저 이천십오 년의 다섯 가지 기조로는 하나, 기성세대는 자성하라. 하나, 대학 비정규직 노동자 문제를 즉시 해결하라. 하나, 우리는 행동성 없는 지식인을 배격한다. 하나, 자본과 공권력의 대학 개입을 엄금하라. 하나, 세월호 참사의 온전한 문제 해결을 방해치 말라.
안녕하십니까, 고대인 여러분. 전 전수영 엄마입니다. 이렇게 팔 호학번 선배님들께서 제 딸을 기억하고 소중히 모아주신 장학금으로 어, 후배님들의 훌륭한 선생님들이 많이 배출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늘로 퍼지는 빛을 따라오니 북악산 기슭에 안아.
이천십오 년 사월 십팔 일 우리들은 시대의 고민을 품고 교문 앞을 나섭니다. 기성세대는 자성하라. 대학 비정규직 노동자 문제를 즉시 해결하라. 우리는 행동성 없는 지식인을 배격한다. 자본과 공권력의 대학의 개입을 엄금하라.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월호 참사의 온전한 문제 해결을 방해치 말라. 하고 여러분, 사일팔 그날의 의미를 다시 새깁시다. 그리고 우리들의 고민, 시대의 고민을 품고 오늘의 사일팔을 달립시다. 오십오 년 전 오늘 고려대학교 선배님들께서는 삼일오 부정선거 불의의 항거에 열두 시 오십 분 인천동상 앞으로를 외치며 행진하셨습니다. 우리 지금 이천십오 년 사일팔 구국대장정 역시 총학생회를 필두로 인천동상 앞으로 행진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총학생회를 필두로 본격적인 행진이 시작됐습니다. 사일구 국립묘지를 향하는 긴 행렬이 고려대학교 정문을 에워싸고 있습니다. 사일팔 구국대장정은 고려대학교 정문에서부터 사일구 국립묘지까지 선배님들의 정신을 계승하며 그 발자취를 따라 걷는 대장정입니다. 지난해 사월 십육일에 있었던 세월호 사건. 이에 대한 추모의식을 곳곳에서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작년에도 참가하고 지금 올해도 두 번째 지금 참가하고 있는 건데 올해 좀 세월호 사건이랑 좀 의미 있게 겹친 것 같아갖고 한번 시험 기간이지만 한번 참가해 보려고 했습니다.
선배도 후배도 우리는 고대파로. 위로도 밑으로도 좋은 선배와 좋은 후배들이 다닌 학교, 학교니까 선배들이 지켜온 고대 정신을 후배들이 다 같이 계승하고 지켰으면 좋겠어요.
사일구 국립묘지를 향해 분주한 발걸음을 내딛는 학우들.
힘들지만 그 선배님들의 <laughs> 그런 그 발자취를 따라서 뛴다는 게 되게 의미가 큰 것 같아요.
사일팔에 대한 학우들의 생각을 들어보았습니다.
네, 사일구 혁명의 시발점이라고 들었어요. 의미 있는 일이라 시험 기간에도 참석해야 한다 생각합니다.
고려대학교가 일단 민주화 그걸로 굉장히 유명하잖아요. 솔직히 그 사일팔 정신에 대해서는 진짜 쉽게 앞에 나서기가 되게 두려울 것 같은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 고려대학교 선배님들이 앞장서서 대한민국에 불을 지핀 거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정말 존경하고 또 나도 네,
그걸 이어서 할 수 있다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그런 일이 또 생기면 나도 할 수 있을까 다시 생각해보게 되는 계기인 것 같아요.
마침내 사일구 국립묘지까지의 긴 여정을 마쳤습니다.
이제 완주하면서 정말 뿌듯했고 이게 힘들기도 했지만 그래도 이게 다 같이 뛰면서 정말 뭔가 뿌듯했습니다.
선배님들께서 그 시작하신 사일구 혁명 그 발자취 따라서 정말 보람있게 생각하고요. 저희들도 그, 그, 그 이 시대를 살아가는 이십 대로서 그 그냥 방관하지만 않고 행동하는 지식인이 되겠습니다. 예.
경건한 마음으로 학생들은 묘지에 입장합니다. 총학생회장단이 학생대표로 정중히 예를 올리며 식을 마칩니다. 자유, 정의, 진리를 위해 몸을 바친 고려대학교 선배님들의 정신은 영원히 우리들의 마음속에 기억될 것입니다.